반갑습니다. 흑선으로 백을 잡는 겁니다. 젖히면 막으면 중에서 막아도 조이면 따도 잡혔죠. 하지만 이사있죠. 이으면 살죠. 들어와도 살죠. 첫수는 죽인데요. 막을 때 젖히면 막아도 조여서 따도 잡힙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백을 잡는 겁니다. 들어가면 살죠. 정답은 죽인데요. 이으면 잡혔죠. 열리어도 들어가면 막을 수 없죠. 이어도 잡혔죠. 막는 것도 들어가면 이어서 못 쳐도 이사했죠. 따도 살죠. 하지만 먹여치면 이으면 먹여쳐서 따도 다시 먹여치면 따다도 잡혔죠. 여기도 잡힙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백을 잡는 겁니다. 잡으면 막아서 따도 살죠. 하지만 젖히면 끊어도 잡혔죠. 막는 것도 잡아서 따도 잡힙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백을 잡는 겁니다. 여기는 찔러서 막아도 먹이치면 따도 패되죠. 여기도 찔러서 막아도 붙이면 이으면 패되죠. 빠진 것도 먹이치면 따도 먹이쳐서 따다도 살죠. 하지만 이사했죠. 여기는 나가서 젖혀도 끊으면 조도 잡혔죠. 여기도 찔러서 찔러도 끊으면 줘도 잡힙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흑을 살갑니다. 이으면 잡혔죠. 막아도 끊어서 줘도 잡혔죠. 곧잘래도 던질치면 이어도 잡혔죠. 하지만 있어있죠. 끊어도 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흑을 살갑니다. 집을 내면 중에서 막아도 잡혔죠. 하지만 있어있죠. 이으면 집을 내서 들어와도 살죠. 중에도 살죠. 잡는 것도 막아서 따도 살죠. 들어와도 따서 자충이죠. 이어도 삽니다. 반갑습니다. 흑손으로 흑을 살갑니다. 곧잘하면 이어서 찔러도 받게 되면 부딪혀도 따서 파되죠. 하지만 이쪽 빠지면 A와 B가 반복이죠. 이으면 부딪혀서 따도 살죠. 여기도 찔러서 막아도 먹이치면 따도 흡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흑손으로 흑을 살갑니다. 일단 이쪽 젖히면 막아도 빠지면 들어가서 막아도 끊으면 따면 잡혔죠. 이어도 잡혔죠. 율리어도 파되죠. 하지만 곧잘하면 들어와도 막아서 빠져도 따면 멋져서 따도 잡혔죠. 하지만 이쪽 이으면 끊어도 이어서 착수금지죠. 줘도 휘삽니다. 반갑습니다. 실전살인데요. 이 살은 어떻게 될까요? 흑선입니다.
먹이치면 따서 징해도 집으려면 조여도 살죠. 하지만 이쪽을 치중하면 여기는 들어서 이어도 먹이치면 따도 잡혔죠. 있는 것도 들어서 막으면 먹이쳐서 따도 잡혔죠. 이어도 비깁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석점을 센 겁니다. 일단 단줄 치면 나가도 조이면 나가서 조여도 이으면 이어도 잡혔죠. 하지만 이쪽 치면 나가도 이서있죠. 이으면 잡혔죠. 여기도 단줄 치면 따도 조여서 이따도 축이죠. 나가도 조이면 나가도 잡힙니다.